안녕하세요. 단타 관심종목TV입니다. 간밤에 미장 폭락이 있어서 찾아보니까 몇 개 뉴스가 나왔네요. 간략하게 제 관점을 동영상에 뿌려볼게요. 중국이 11월 1일부로 희토류 생산 수출 통제 및 관세를 시행하고 역외 생산품까지 이제 통제하겠다는 뉴스가 나왔거든요. 간단하게 설명해보자면 이건 예를 들어서 한국 기업이 중국에서 희토류를 수입해서 외국에서 2차 가공품을 생산하고 이거 이제 미국으로 수출을 하려면 중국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치명적이죠. 이에 트럼프가 맞대응했는데요. 요약하자면은 중국의 관세 100% 부과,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출 통제, 에이펙에서 시진핑 만날 일 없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제가 볼 땐 트럼프의 이런 강경 발언은 대외적으로 강한 입장을 표명하는 것이긴 한데 관세 100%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미국 내 이제 경제적 충격과 정치적 부담이 매우 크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네, 어려워요. 진짜 탄핵 맞을 수도 있어요. 트럼프가 또 그랬거든요. 시진핑과 회담 여부는 모르겠지만 경주는 갈 것 같다. 이게 <laughs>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노인네가 대화의 문을 완전히 닫지 않고 오히려 중국과의 합의가 절실함을 이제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겁니다. 이 양반은 진짜 사업가이자 협상가입니다. 일단 던져놓고 유리한 결과를 얻어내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협상 전망. 이제 수싸움상 미국이 불리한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트럼프는 중국과 합의를 할 겁니다. 중국은 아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판을 짜고 트럼프에게 협상 카드를 더 가져오라고 압박하는 상황인 겁니다. 따라서 트럼프는 결국 중국과 합의를 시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에서 한 1개월 정도 지수 하락 압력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이때다 싶어가지고 미국 내전 가능성, 치솟는 환율, 프랑스 IMF 가능성 등등 여러 부정적인 글들과 동영상들이 많이 나오겠죠. 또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 강경 발언 등등 할 거고, 뭐 그럴 때마다 지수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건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 조정이라 봅니다. 즉 기회라고 봐요. 장기적으로는 지금 화폐 가치가 전부 다 하락했잖아요. 환율도 엄청나게 오르고 일본도 뭐 엔화 가치 엄청 하락했고 전부 다 금리 인하하고 돈들을 많이 풀었잖아요. 저는 폭락은 없다고 봅니다. 결국 시장은 장기적인 우상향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돼요. 또 미국 주요 기업들이 10월 말쯤에, 그러니까 10월 29일, 30일 날 주요 기업들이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저는 이걸 노렸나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확실히 예상된다고 미국 기관지 블룸버그에서 그랬거든요. IT 업종 영업이익 증가율이 20에서 30% 예상된다고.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결국에 시장은 우상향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제 결론 및 요약. 수싸움상 미국이 불리합니다. 결국 트럼프는 중국과 임시적인 합의를 할 것입니다. 그게 언제인지가 관건. APEC 현장에서 합의하면 좋겠지만 APEC 이후 1개월 내에서 2개월 내에 합의할 수도 있어요. 단기적인 전망은 지수 하락 압력은 지속될 수 있는데 중장기적인 전망은 결국은 시장은 우상향할 것이다. 만약에 이번에 지수 조정이 오면은 이건 기회라고 봅니다.